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사무실에서 할 수 있는 상황별 기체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체조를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유연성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몸이 얼마나 유연한지 알아보는 동작들을 해보시겠습니다. 우리 몸을 오른쪽과 왼쪽으로 이등분해서 반으로 딱 접으면 어떻게 되겠는가? 반쪽인 몸이 서로 착 달라붙으면 좋겠지만 십중팔구 아래 위 옆으로 선이 비죽비죽 튀어나올 것입니다. 내 몸이 얼마나 반듯한지 혹은 얼마나 틀어졌는지 목욕하고 난 뒤 거울 앞에 서봅시다. 그리고 한쪽 어깨가 올라가거나 내려가지는 않았는지, 몸에 힘이 들어간 곳은 없는지, 몸이 구부정하지는 않은지, 목과 어깨선이 정십자를 이루는지 한번 찬찬히 살펴봅시다. 모든 질병의 90%는 좌우가 틀어진 데서 옵니다. 극도로 틀어지면 경추측만, 척추측만이 되며 한쪽 다리가 짧아지기도 합니다. 특히 척추가 한쪽으로 치우치면 전신의 혈관이나 신경을 압박해서 오장육부에 부담을 주고 어깨 결림이나 요통, 두통 등의 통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두 가지 동작을 따라해보고 제대로 동작이 나오지 않는 쪽이 어디인지 살펴보고 어디가 굳었는지 체크한 다음 평소에 그쪽을 더 많이 자주 풀어주도록 합시다. 첫 번째, 팔 비틀기입니다. 자, 팔 비틀기를 할 때 우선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립니다. 두 팔을 엇갈려서 깍지를 낍니다. 자, 숨을 들여 마시면서 밑으로 감아 올려서 앞으로 뻗어줍니다. 내쉬면서 원위치를 합니다. 지금은 오른손이 왼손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팔을 바꿉니다. 왼손이 오른손 위에 올라갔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밑으로 감아 올려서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내쉬면서 원위치합니다. 자, 이 동작을 할 때에는 팔을 무리하게 뻗으면 인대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내 몸에 맞게 동작을 취한 다음에 팔이 깎이는 각도를 측정합니다. 이 동작은 손목, 팔목, 어깨, 관절을 풀어주게 됩니다. 또 손에 연결된 경락들이 자극이 되어서 상체의 기혈순환이 좋아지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 팔 뒤로 돌려잡기입니다. 오른손을 어깨 뒤로 돌리고 왼손은 등 뒤로 해서 양손을 맞잡습니다. 자, 이제 반대로 합니다. 왼손을 어깨 뒤로 돌리고 오른손을 등 뒤로 해서 맞잡습니다.
자, 이때 손이 닿지 않는다면 어깨 관절과 상박근이 굳어있고 인대도 경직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견비통이나 목에 뻐근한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어깨 관절과 견갑골의 근육을 풀어줍니다. 견갑골은 어깨에 이어져 있는 넓적한 뼈를 말합니다. 오늘 유연성 체크를 해봤는데 어떠세요? 팔 비틀기를 할 때는 양팔이 잘 펴지던가요? 팔 뒤로 돌려잡기를 할 때는 양손이 충분히 잡아지던가요? 팔 비틀기와 팔 뒤로 돌려잡기를 통해서 손목, 발목, 어깨 상태를 측정해 보았는데요. 이외에도 몸의 다른 부분들의 유연성을 체크하는 동작들은 많이 있습니다. 우선 이 두 가지 동작으로 나의 유연성이 어느 정도인지 체크해보고 더 굳어있는 쪽이 있다면 그쪽을 더 많이 움직여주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